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하 중상 여러분 안녕하세요. 카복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 스타시티즌 패키지. 이게 과연 스타터 패키지인가 맞나 싶은 1100달러, 우리나라 돈으로는 120만원이나 하는 그 패키지 탐험팩 UEE Exploration 2950에 대해서 간단하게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1100달러. 자, 먼저 홈페이지를 한번 볼게요. 자, 홈페이지를 보시면요, 이와 같이 패키지 UEE Exploration 2950 라는 알 수 없는 1100달러짜리 패키지를 여러분들은 꼭 한 번씩 보셨을 거예요. 이 패키지는 보시다시피 120만원에 여러가지 함선들을 포함하고 있는 하나의 스타터 패키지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상 여러분이 구매할 수 있는 제일 비싼 끝판왕 패키지, 물론 컨시어지 등급이 되면 더 열리긴 하지만요. 일단은 일반적인 뉴비분들이 구입할 수 있는 제일 비싼 패키지, 이 캐럭 엑스페디션이라는 캐럭의 신스킨 버전을 기함으로 총 6대의 함선과 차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구성품을 자세히 볼게요. 자, 처음에 캐럭 엑스페디션, 캐럭과 똑같은데 하얀색 스킨 버전이에요. 그 캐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캐럭의 함재기이자 소형 이동함인 파이시스 엑스페디션, 이건 제가 따로 리뷰를 했었죠. 파이시스 엑스페디션이 있고, 그 다음에 지상 차량 텀브릴 사이클론 RN, 텀브릴사의 사이클론이라는 차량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RN이라는 레이더 탐사형 버전의 차량이에요. 요게 포함되어 있고요. 테라핀이라는 일종의 정찰기 레이더 함입니다. 아직까지 레이더 자체 구현은 안 됐는데요. 어마무시한 장거리를 정찰할 수 있는 탐험과 정찰에 적합한 테라핀이라는 함선을 또 포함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드레이크 드래곤플라이 블랙, 드레이크사의 드래곤플라이라는 hover bike예요. Hover bike도 한 대 포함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프리랜서 DUR, 프리랜서 계열의 DUR이라는 탐험 모듈이 달려있고 탐험용에 적합한 프리랜서 한 대를 포함해서 총 6대의 차량과 함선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1100달러라는 가격을 자랑하는 것처럼 lifetime insurance, 평생 보험을 기본적으로 패키지에서 제공을 합니다. 즉 말해서 이 스타터 패키지를 사시면요, 스타시티즌 접속 권한, 그리고 스쿼드런 42라는 싱글 게임, 그리고 게임 머니 2만의 UEC, 그리고 평생 보험 4개의 차량과 4개의 함선과 2개의 차량을 받으실 수 있는 하나의 탐험과 관련된 패키지가 되겠습니다. 자, 어마무시하죠? 자, 참고로 이 패키지는요, 우리나라 말로는 탐험팩이라고 하는데요.
이 탐험팩은 2950년도 거가 있고 2948년도 것도 있어요. 2948년 때는 캐럭이 구현이 안 됐기 때문에 훨씬 더 가격이 쌉니다. 여러분들 혹시나 이 패키지를 유저한테 구입하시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2948은 가격이 좀 더 쌀 거예요. 그 이유는 패키지 구성품도 좀 다르지만 애초에 구매가가 달랐다라는 점은 좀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런 어마무시한 1100달러 패키지, 과연 함선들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짜란! 앞에 보이시나요? 자, 저 커다란 캐럭을, 오른쪽에 있는 캐럭을 기준으로 옆에 프리랜서 DUR, 왼쪽에 테라핀, 파이시스 차량과 hoverbike인 사이클론과 드래곤플라이가 같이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직접 가서 봐야겠죠? 한번 달려봅시다. 자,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옆에 캐럭, 프리랜서 DUR, 테라핀, 파이시스, 사이클론 RN과 드래곤플라이 블랙 버전. 크기는 완전 차이가 좀 많이 나죠. 캐럭이 워낙 큰 함선이라 캐럭에 비교하기 시작하면 끝도 한도 없어요. 자, 제일 먼저 여기 앞에 있는 드래곤플라이라는 hoverbike입니다. 여러분 지상 및 우주에서도 움직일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지상에서 쓸 수 있는 약간 둥둥 뜨는 hoverbike예요. 요걸 탑승을 하시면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탑승을 하는 차량입니다. 엔진을 키면 살짝 떠올라요. 이렇게 오르는 차량이고요. 자, 다시 엔진 끌게요. 다시 내리고요. 그리고 옆에 있는 자동차는 사이클론 RN이라고 해서 일반적인 사이클론 차량과 똑같은데 위에 보시면 저 레이더 모듈이 달려 있어요. 탐사형 모듈이 달려있는 사이클론인데 이 레이더 모듈은 제대로 작동을 안 합니다. 아직 제대로 구현이 안 됐어요. 한마디로 말해서 그냥 차량으로 쓸 수 있는 차량 한 대가 보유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제가 예전에 리뷰를 했던 소형함, 소형 이동함, 그리고 캐럭의 함재기기도 한 파이시스 엑스페디션을 같이 이렇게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파이시스 엑스페디션이에요. 자세한 사항은 제 다른 영상 유튜브 확인하시고, 자, 그 오른쪽에는 테라핀이라고 불리우는 정찰기입니다. 요거는 생긴 게 소형함 계열인데 진짜 정찰을 위해서 태어난 친구예요. 생긴 거는요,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참고로 이 함선은 VTOL 수직 이착륙 모드가 존재합니다. 이런 식으로 함선이 생겼고, 이 함선의 참고로 입구는 함선 왼쪽에 있어요. 이쪽에 있다는 얘기예요.
자, 한번 봅시다. 여기서 열시면 이게 열리고요. 들어가시면 여기 레이더 조종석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파일럿 조종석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두 개가 있는 함선이고, 이 레이더석은 아직 구현이 안 됐어요. 근데 이게 앞으로 장거리 레이더용으로 쓰는 함선이라는 것 자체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문은 닫고요. 그 다음 함선 프리랜서 DUR, 프리랜서 계열의 탐사에 적합한 기본 세팅이 되어 있는 프리랜서 계열의 중형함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색깔은 기본색이에요. 약간 주홍색에 보라색이 섞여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죠. 참고로 프리랜서랑 외관적인 좀 차이는 여기 날개 위에 이렇게 약간 미사일처럼 생긴 포드 같은 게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요, 추가 연료 포드예요. 여러가지 여기에 추가로 연료를 탑재해서 일반적인 프리랜서보다 훨씬 더 장거리를 움직일 수 있게 하는 탐사에 적합한 그런 포드를 갖고 있는 함선이 프리랜서 DUR입니다. 참고로 내부에도 약간 연료 관련된 scooping이라는 포드 기능이 있는데, scooping이란 함선이 날아가면서 주변에 있는 수소를 흡수해가지고 연료를 자가적으로 발생시키는 일종의 장치예요. 그런 것까지 구비되어 있어가지고 장거리 탐사에 적합하게 설계되어 있는 함선이 이 프리랜서 DUR입니다. 이쁘장한가요? 외형은 사람들마다 좀 다른데 기본적인 외형 자체는 프리랜서 중에서는 제일 이쁘다는 평가가 많아요. 이렇게 생겼고, 자, 마지막으로 당연한 말이지만 기함인 캐럭 엑스페디션이 있습니다. 참고로 캐럭과 캐럭 엑스페디션의 차이는 이 스킨이에요. 밑에 보시면 하얀 처, 일반 캐럭은요, 저기 캐럭 일반 캐럭이 있는데요, 회색이세요. 회색과 하얀색의 차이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캐럭 엑스페디션, 캐럭의 하얀 버전을 같이 포함하고 있어요. 이 캐럭 엑스페디션 가격 자체가 625달러에 따로 구매하시면요, 단독으로 구매하시면 그런 어마무시한 대형 탐사선이 하나 포함되어 있는 총 패키지, 이게 탐험팩 2950입니다. 어떻게 마음에 드시나요? 자, 여러분들이 단 한 방에 1000달러 이상 구매 그룹인 컨시어지가 될 수 있는 아주 좋은 패키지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말씀드릴 거예요. 이렇게 질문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구매를 추천하시나요? 여러분들이 이 캐럭이 필요하시고, 그리고 1100달러 패키지만 있으면 더 이상 게임에 지르질 생각이 없다라는 분들은 추천을 드려요.
패키지 대해서 뭐 평생보험도 되고 있을만한 함선 다 있고 그러니까 충분히 추천드리는데, 여러분들이 혹시나 나는 더 많은 함선을 구매하고 그리고 더 큰 함선을, 캐럭보다도 더 큰 함선을 구매할 의향이 있다 하는 분들한테는 조금 구매를 한번 더 생각해 보라고 말씀드리는 그런 패키지입니다. 자, 이런 캐럭 패키지였어요. 탐험팩 2950. 자, 리뷰는 여기까지였고요. 여러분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 저는 다른 함선 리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유바입니다. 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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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바. 1100달러예요 여러분. 어마무시하죠?